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3강, 오늘은 1장 4절 5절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책 53페이지에 4절 5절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장은 무엇에 관하여 고백합니까? 성경에 관하여. 항상 큰 제목이니까 우리가 기억을 해야겠죠. 지금 우리가 성경에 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성경에 관하여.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장의 내용이 40페이지에 보면 성경에 관하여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장 다음이 절이잖아요. 장절. 그래서 지금 1절, 2절, 3절까지 우리가 배웠고 오늘은 1장 4절, 5절을 우리가 53페이지에서부터 배웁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그래서 1장은 자, 성경이고, 그리고 2장은 하나님에 관하여, 특별히 삼위일체 하나님에 관하여. 그래서 이 두 가지, 성경과 하나님이 우리 신앙의 뭐다? 토대다. 이렇게 배웠었죠. 기억나시죠? 예, 그래서 중요해요. 1장, 2장. 1장은 무엇에 관하여? 성경에 관하여. 2장은 누구에 관하여? 하나님에 관하여. 특별히 삼위일체 하나님에 관하여. 이게 1장과 2장의 내용이고, 이 두 가지가 성경의 토대다. 정리가 됐죠? 예, 그래서 오늘 또 53페이지에 있는 4절, 5절 내용을 같이 읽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4절 읽습니다. 성경의 권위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믿고 순종하는데 그 권위는 어떤 사람이나 교회의 증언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그 저자이신 그리고 진리 자체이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므로 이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5절, 우리는 교회의 증언으로 감화를 받고 이끌림을 받아 성경에 관한 고상하고 경건한 존경심을 갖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 천상적인 내용, 교리의 효력, 문체의 장엄함, 모든 부분의 상호 일치성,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성경 전체의 지향점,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유일한 길을 충만히 제시함, 그 밖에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여러 탁월함, 그 전체적인 완전함 등은 성경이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임을 넘치게 입증하는 근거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성경이 무오한 진리이고 신적인 권위를 가진 것이라고 완전히 수긍하고 확신하게 되는 것은 말씀을 통하여 또한 말씀과 함께 우리 마음에서 증언하시는 성신의 내적 사역에서 나옵니다. 여기 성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옛날 성경에는 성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지금 성경은 성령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책은 성령님을 성신님으로 이렇게 번역했거든요. 상관없습니다. 그 찬양 있잖아요. 성신이여 임하사, 그 찬양 있죠. 그건 성신으로 돼 있어요. 옛날 찬양은 성신. 그래서 옛날 성경은 성령님을 성신, 거룩한 신으로 그렇게 번역을 했고, 또 지금 또 성경들은 성령님, 거룩한 영, 성령님 이렇게 있습니다. 자, 뭐 성신으로 읽든 성령으로 읽든 그건 자유고, 이 책은 성신님으로 이렇게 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54페이지, 자, 하나님의 말씀. 신앙 고백서는 처음에 하나님의 계시, 그 중에서도 기록된 형태의 계시가 그분의 백성에게 필요한 이유를 설명하며 시작합니다. 왜 기록된 형태의 계시가 하나님 백성에게 필요한지, 그걸 우리가 1장 1, 2절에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예. 그리고 이어서 성경이 단 하나뿐인 거룩한 책인 이유가 하나님의 숨결이 깃든 영감된 책이기 때문인 사실을 설명하여 나갑니다. 예. 왜 성경이 거룩하냐? 왜 성경이 권위가 있냐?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렇다는 것이죠. 예. 그리고 성경은 자, 일반 계시를 통해서는 충분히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자, 성경을 기록해 주셨고, 기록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 구원에 필요한 지식을 우리로 하여금 또 얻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이 진리를 잘 보존하고 또 지킬 수 있도록 성경 계시를 우리에게 기록해 주셨습니다. 이제 넷째와 다섯째 단락에서는 성경의 권위와 그리스도인들이 그 권위를 어떻게 깨닫게 되는지에 관한 논의로 전환합니다.
넷째, 단락의 시작 부분에서는 우리에게 성경을 믿고 순종하게 할 만한 합당한 근거가 필요함을 상기시킵니다. 제 아무리 지혜롭고 혹은 감명을 주는 사람이라도 단지 그러한 사람들의 감화 때문에 우리가 성경 말씀에 순종할 의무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교회가 명한다는 이유로 당연히 성경을 신뢰하는 것도 아닙니다. 후자에 관하여서도 로마 카톨릭 교회는 심각하게 반대 의견을 낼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교회가 성경이라고 명했기 때문에 성경을 믿고 순종해야 된다. 이게 이제 카톨릭의 입장이거든요. 카톨릭이라는 교회가 성경을 이렇게 인정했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가 인정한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을 믿고 순종해야 된다. 이게 이제 카톨릭의 입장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가 인정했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순종하고 인정하는 것은 아니죠. 보세요. 보면 성경을 전적으로 신뢰하도록 하는 유일한 권위는 하나님 자신으로서 그분은 거짓말하지 않으시며 사실상 진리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믿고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지, 교회가 인정했다고 해서 우리가 성경의 권위를 우리가 인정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신가요? 네. 교회가 부여한 권위 때문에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하나님 말씀 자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고 받아들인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성경을 이렇게 인정한 것은 부수적인 것이죠. 하지만 베드로 후서의 설명처럼 언제나 진리의 말씀을 들려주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그분의 백성에게 한층 더 확실한 예언의 말씀, 곧 더욱 충만한 확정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구약보다 신약 성경에 더 큰 신뢰를 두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예언의 현상을 자세히 검토함으로써 이러한 오해를 조심스럽게 경계합니다. 이전 시대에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전하는 자의 뜻에 따라 나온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성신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기록된 계시의 말씀과 관련하여서도 다를 것이 없는데, 우리에게 성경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지에 관하여 말하는 동안 베드로 자신이 그 두 가지를 연결짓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의 요점은 신약의 계시가 그 권위면에서 구약과 동등하다는 것이고 그 선명함에서는 구약보다도 낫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권위, 성경의 권위, 구약이나 신약이나 동등하다. 그러나 자, 그 계시의 선명함은 구약보다는 신약이 낫다는 것이죠. 당연하겠죠. 예. 성경의 권위는 같지만 그러나 그 계시의 그 선명함은 신약이 월등하지요. 신앙 고백서의 이 부분에서 논의되는 주요 요점이기도 한 권위에 관한 사도의 요지는 자신의 서신서에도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읽는 것은 베드로의 둘째 서신이기도 하지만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온 서신이기도 합니다. 56페이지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의 저자이시며 이 점에 관하여서는 바울도 디모데에게 보낸 서신에서 동일하게 분명한 말로 이야기합니다. 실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맥락에서 사도는 우리에게 성경이 유익하다 혹은 유용하다고 합니다. 성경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씀이므로 우리는 그것을 우리의 훈육을 위하여 고안된 교훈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성경이 신적 권위를 지닌다는 사실은 우리가 성경을 사용하는 방식이 그 책의 교훈으로 책망받고 바르게 되는 방식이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성경을 통해서 훈육을 받고 또 교훈을 받고 또 책망을 받고 그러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받아들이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그래야 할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지적하듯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과 증거도 대체로 잘 수용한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더욱 그렇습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의 증거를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동일한 관점을 견지하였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그 동역자들이 자신들에게 천상의 말씀을 전하고 있음을 깨닫고서 그 말씀을 사람의 말이 아닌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바울이라든지 베드로라든지 요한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교회는 그들이 전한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권위를 인정하고 또 우리가 말씀에 순종한다. 두 번째, 수긍하고 확신함. 우리가 성경을 신뢰하는 이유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어떻게 압니까? 그렇게 알도록 확신을 주는 한 가지 요인은 그것이 시대를 거쳐가며 기독교회가 계속하여 증언해온 사실이라는 데 있습니다. 교회는 비록 진리의 집 자체는 아니지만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르치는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역사상 큰 족적을 남긴 교회들과 신자들이 성경의 권위와 신뢰성에 관하여 증언하여 온 이야기들은 틀림없이 우리에게 성경에 관한 고상하고 경건한 존경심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지역교회나 그 교회 일원의 공고를 통해 성경을 읽고 신뢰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권위에 대한 훨씬 더 분명한 증거는 성경 자체입니다. 성경의 시선은 하늘을 향하고 있으며 이 점은 다른 그 어떤 책과도 다릅니다. 성경의 교훈은 변혁시키는 힘이 있고 그 산문과 시는 수천 년간 사람들의 마음을 감화시켜 왔습니다. 그리고 예나 지금이나 독자들은 줄곧 이 책의 무게와 조밀함에 경탄하여 왔으며 성경의 각 부분들이 서로 의미를 밝히고 빛을 비추어주는 방식에 놀라곤 하였습니다. 어디 이것만이겠습니까? 세상의 그 어떤 책이 이처럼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려는 목적을 품고 또 그 목적을 완전히 이루겠습니까? 그러니까 성경 어디를 펴더라도 성경은 통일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목적. 성경 어디를 펴더라도 목적이 동일해요. 구원 얻는 유일한 길과 관련하여 우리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을 가르쳐 주는 책이 성경 말고 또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성경은 여러 면에서 비할 수 없이 탁월하며 그 완벽함의 증거는 너무나 확실하여 우리는 성경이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임을 넘치게 입증한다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의 참됨을 성경 자체가 증언한다는 것은 참으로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참되다, 진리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것을 성경 자체가 증거해요. 예. 성경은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스스로 이 세상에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즉 성경만의 고유한 특성들과 그 효력과 전하는 내용이 스스로를 증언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모호한 진리와 58페이지입니다. 그 말씀의 신적 권위를 그리스도인들이 완전히 수긍하고 확신하게 되는 것은 사실 성신의 내적 사역에서 오는 것입니다. 이 성령님의 사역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성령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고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것은 우리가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지혜가 있어서가 아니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기 때문에, 믿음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의 권위를 우리가 인정하고 믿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가 없다면 일이 가능하지 않겠죠? 성신과 말씀의 긴밀한 관계는 오래전 이사야 선지자의 말에서도 이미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그는 성신께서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그분의 백성의 입에서 대대로 떠나지 않을 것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이 우리가 거룩하신 자, 곧 그리스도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것에 관하여 말할 때에 이 기름 부음은 분명히 성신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요한이 이어서 이러한 기름 부음이나 그리스도인이 소유한 지식을 당대의 사안들을 비롯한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서 진리를 분별하는 일과 관련지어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의 복음서와 서신들은 진리의 성신께서 그리스도인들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진리를 보고 들으며 받아들이게 하신다는 사실을 가르칩니다. 성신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진리를 듣고 받아들이게 하신다. 그러니까 성신께서 우리 마음을 열어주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인 말씀을 믿을 수가 없겠죠. 동일한 사실을 바울은 고린도전서 2장에서 조금 달리 표현하는데, 그는 성신께서 하나님의 깊으신 것들을 계시하기 위해 우리에게 주어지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참으로 우리는 세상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성신을 받았으며, 그 이유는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그분이 주신 선물들을 알게 하시라는 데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 성신을 받았다. 우리에게 성신을 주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하나님을 알고 또 그분이 주신 선물들을 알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성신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가장 좋은 선물은 뭘까요?
그건 돈도 아니고 뭐 권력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고 집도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제일 좋은 선물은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네. 성령. 가장 좋은 선물은 성령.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도 믿는 것이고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고 우리가 천국도 소망하는 것이고 또 죄도 이기고 또 세상도 이기고 또 우리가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성령님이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진리를 분별하도록 창조되었지만 그 선물을 잘못 사용되었으며 인류가 타락한 후에 만신창이 상태로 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심 가운데 우리에게 그의 성신을 주셔서 우리가 그분의 계시의 말씀을 읽을 때에 이 말씀이 우리를 향한 그분의 계시이자 선물인 것을 우리에게 증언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와 주님으로 알도록 도우시는 동일한 성신께서는 또한 우리가 말씀의 권위를 깨닫고 그 약속들을 신뢰하는 가운데 생명의 말씀을 붙잡도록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이러한 것은 예수님께서 선한 목자에 관하여 하신 말씀과도 일치합니다. 선한 목자께서 말씀하시면 그분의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계속 말씀하시며 우리가 선한 목자이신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음을 인하여 하나님께 찬송을 드립시다. 바로 이 성경에서 우리는 놀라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모두 목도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60페이지 1장 6절부터 또 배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